유튜브에 예쁘게 웃긴다 그랬네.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아니 이미 웃잖아요. 내가 여기서 좋으시겠어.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지.
폰을 열어서 유튜브로 들어가서 유튜브로 들어가서 유튜브로 들어갔어. 조, 조쌤, 네.
다 인터뷰.
그 우리 단톡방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링크 누르면 유튜브로 들어가서 지금 여러분들의 얼굴이 보입니다. 라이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입술 좀 바르고 오겠습니다.
그러시죠?
네.
입술 좀 줘봐봐. 언니 입술 좀 줘봐봐.
사십 대 넘은 여성분들은 입술만 바르면 화장이 끝나는 거예요.
보이는 거랑 이거랑 틀려가지고 저번에는 저번에 촬영은 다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면
예.
이렇게 보이, 잘 보이죠? 자, 앉아보실까요? 자, 스탠바이 오시죠. 저쪽 의자를 하나 더 해서 조주빈 선생님 앉도록, 아, 거기 선생님 앉고, 조금씩 안으로, 음, 조금씩 안으로.
인터뷰 오늘 출간
어, 네, 예, 한 사람씩 또, 저, 저기도 하고, 소감도 발표하고, 조주빈 선생님, 미녀가 들어와야지.
감사합니다.
예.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저기, 그러니까 대표님 뒤에 서면 되겠다, 그죠?
아, 이주민 아니었어요?
이주빈.
이주민 얘기하셨어요.
조, 조주빈은 누구야?
조주빈은 오늘 안 왔어요.
자, 여러분, 힘찬 박수! 자, 우리 방 대표님이 진행하시겠습니다. 자, 어.
오늘 우리 넘버원 책쓰기 일 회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 이제 책을 출간하셔서 작가가 되신 분들을 앞에 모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예, 자기 소개하고 소감을 얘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부터 신지 대표님, 작가님, 예, 이제 작가 누구누구입니다 하시고 오늘 소감 발표하시면.
작가 신지입니다. <laughs> 오늘 여기에 참석 안 했었더라면 그냥 영원한 아줌마로 남아 있었을 텐데 어, 예비 작가로 시작해서 새로운 전자책이라는 새로움을 접하면서 작가의 길을 들어선 걸 영광으로 생각하고 오늘로 시발점으로 해서 정말 유튜브 또는 많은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작가로 변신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상. 자, 나 이렇게 할까요?
마음대로 하시죠.
네, 쭉 갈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링크를 보시면 지금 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 댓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댓글상도 있습니다.
댓글상.
네, 반갑습니다. 작가 강민정입니다. 네, 저는 전자책 출간했던 경험은 있는데 이렇게 좀 획기적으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쉽게 쓸 수 있다는 건 너무 놀라운 경험이었고요. 그래서 안, 앞으로도 계속 좋은 책으로 이렇게 쉽게 <laughs> 써서 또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 최영주입니다. 진주 시골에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laughs> 없었는데 이제 작가로서 활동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전 어렸을 때부터 조금 솔직히 시를 썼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제 이런 걸 빌어서 제가 이제 작가의 길을 한번 접어들었다는 게 너무 어, 감사하고요. 이 저희 이제 전자책으로서 저, 제가 힐리를 좀 알리는 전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여러분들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큰 화면에. 네. 자, 또 예, 말씀하시죠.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작가 황정선입니다. 어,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어릴 때는 이제 문학소년이 되고 싶었는데 세월의 흔적 가운데 그런 일이 없었는데 전자책으로 이렇게 작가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과 설레임, 그래서 아, 앞으로 무한하게 펼쳐질 그 책들의 스토리가 기대가 되는데 힐리가 진짜 세계 열방까지 널리 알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많은 사람들이 제 책을 보면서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온 작가 배희경입니다. 무난하게만 살았다가 이렇게 책을 쓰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과거의 생각으로는 많이 배우신 교수님이나 아니면은 또 철학을 연구해야만이 쓸 수 있다는 게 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쉽게 저 같은 사람도 완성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과정이 너무나 신비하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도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삶의 에너지를 바꾸다 힐리 작가 이주빈입니다.
누가?
네, 오늘 첫 일 호 책을 냈고요. 어, 꿈 목록 중에 제가 꿈 목록에 책 쓰기가 있었는데 그 꿈을 또 실현할 수 있는 오늘 그 날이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하나하나 저의 생각과 그리고 힐리를 알리는 데 있어서 이렇게 에이아이 책을 통해서, 어, 그 힐리를 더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어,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내 나이 잊고 살기 연구원이자 저자, <laughs> 저자인 김민선입니다. 네. 제, 어, 일상 속에 요소 하나하나가 소재가 될 수 있는 거에 대한, 어, 큰 설레임과 기대가 있고요. 제가 저자가 오늘 첫 데뷔를 했는데 <laughs> 많은 분들과 함께 했는데 이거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해냈기 때문에 <laughs> 저희 모두, 어, 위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책 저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발돋움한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작가 윤은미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생활하면서 즐거울 때나 화가 날 때나 슬플 때나 글로 틈틈이 써놓았던 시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전자책으로 이렇게 낼 수 있게 된 상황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한 기회고 너무 가슴 부푼 미래가 <laughs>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새로운 경험이고 열심히 작가로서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아.
마무리. 어, 어, 방 교수님을 만나서 제가 이 에이아이 책 쓰기는, 책 쓰기에 너무 반해가지고 우리 파트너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 시간을 만들었는데, 오늘 배운 이 기술을 정말 한 사람 열 명씩한테, 대한민국 국민 주변 사람들 열 명씩 같이 책 쓰기 운동을 해서 전 국민이 일 인 일 책을 가지고 정말 자기 인생을 책을 써서 정말 클래스가 다른 삶을 함께 만들어가고 꿈꾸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귀한 시간 만들어주신 우리 방 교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여기 앉아시면 이제 삼십 분 후면 될 거니까 한 말씀씩. 자, 아, 어휴, 화면에 보니까 예쁘시네. 여러분들은, 여러분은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 한 말씀.
안녕하세요. 오늘을 잘 살아내는 작은 연습이라는 책을 쓴 빈수정 작가입니다. 앞으로도 어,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박수, 선생님. 네.
힐리를 세상을 바꾼다고 생각하는 황희선 작가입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책을 창간하겠습니다.
네, 박수. 여, 여기는 남 돕다가 보니까 못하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훌륭해요.
동물과, 동물과 함께 쓰는 치유노트라는 책을 지금 하- 출간 전인데요.
음.
오늘도 이 권째, 두 번째 출간을 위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네, 평화로운 지구를 꿈꾸며라고 하는 책을 어, <laughs> 어, 책의 저자 최종미입니다.
아주 어려운 책입니다. 음.
이 파동이 에, 전 지구의 그 어, 인류의 의식을 바꿀 수 있다는 그 확신이 너무나 드는 하루하루입니다. 그래서 이 어, 파동으로 힐리로 세상을 바꿔보는 같이 그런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작은 씨앗이 되겠습니다.
네, 박수. 자, 우리 칠십삼 세 어르신. 네, 자, 한 말씀.
자, 인터뷰입니다.
한 말씀.
저는
강사님 엉덩이 보여요? 음. 네.
저는 어, 이거를 공부하면서 그 생각하는 건 여러 가지 카테고리에 접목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여러 방면에서 유익하게 이거를 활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책 쓰기는 나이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경험이 많으니까. 그다음에 이혼도 다섯 번 한 사람이 제일 잘 썼습니다. 자, 여기 선생님 저 둘이서 노력하고 계시는 여기 봐요.
자, 여기 인터뷰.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두 분 다, 예, 두 분 열심히 하세요. 자, 이쪽에, 예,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아직 작가는 안 됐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이제 될 겁니다. 네.
네. 어, 처음으로 태어나서 써보는 책이라 어, 감회가 되게 새롭고 어, 행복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먼저 쓰신 분들은 안 쓰신 분들 옆으로 바짝 달라붙어서 얼른 도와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선생님. 선생님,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한 말씀 주시죠.
어, 오늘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그 우리 방미영 대표님 또 저희들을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열심히 전자책 쓰기 연습하고 또 많은 책을 써서 어, 유명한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뒤에 선생님도 정말 수고하셨는데, 자, 남바는 어디 가요? <laughs> 자, 한 말씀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네네.
자, 한 말씀만 간단하게.
예. 아, 새로운 경험을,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거의 다 끝났습니다, 선생님들. 그죠?
전자책이라는 걸 통해 갖고 제가 이렇게 넘- 넘나들지 못했던 이런 그 작가 얘기를 한번 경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이 착해가지고 저한테 안 부르고 딴 데 하느냐고 늦으신 거예요. 사실은 착한 사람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네.
아, 저기 어, 방미영 스폰서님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좋은 기회 그리고 교수님 너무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하고 저 오늘 끝까지 마무리해서 작가 돼서 가겠습니다.
그럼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애쓰셨습니다. 네, 자, 한 말씀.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뜻깊은 어, 책을 출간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무리까지 열심히 해서 꼭 등단하겠습니다.
그럼요. 자, 우리 선생님 많이 제가 못 들어서 죄송합니다. 이제 곧 마무리합시다. 네. 선생님의 마지막이네요.
네, 좋은 시간,
저기 두 분
아, 저쪽에 계시는구나.
좋은 시간 같이 함께해서 감사하고요. 저도 어, 마무리 잘해서 작가 등록하겠습니다.
네. 가져가셔서 인터뷰 해주시죠. 저쪽에. 한 말씀. 자, 이제, 어, 여기 저 두 분 끝나고 나와서 박미영 선생님 한
우리는 하지 마, 우리는 하지 마.
하면 안 돼?
말씀하고, 그리고서 마무리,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아, 연예인이라서 하면 안 된대.
네, 박미영 선생님 저러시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그래가 안 깨진한데.
자, 자, 모두가, 모두가 한번 잠깐만 일 분만 앞으로 봐주시고요. 자, 요 앞에 쓰시죠.
네. 뭐 노래해요?
어, 박미영 선생님도 점점 나이가 들어가는군요. 어,
아, 춤추는 거.
예, 꿍, 꿍얼꿍얼 되면 나이가 든 거예요. 자, 한 말씀.
네. 어, 너무 행복하셨죠?
네.
어, 정말 이 삶이라는 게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이 좋은 것들을 같이 나누면 누군가를 행복하게 하면 내 삶이 얼마나 더 행복할까. 그래서 나누면서 살고 싶지만 사실 실제 쉽지가 않은데 힐리는 나누기가 너무 좋고 함께하기가 너무 좋고, 제가 지난 어, 우리 교수님의 초청으로 또 춘천에 가서 의장님과 같이 차를 한잔하고 소통을 하고 또 좋은 카페에 가서 이걸 보면서 그냥 오로지 어떻게 하면 우리 파트너 여기 데리고 올 수 있을까, 여기 같이 나누고 싶고, 예, 좋은 걸 보면 마음껏 나눌 수 있는 힐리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제가 아무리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어도 여러분 제 손을 잡아주지 않으면 사실은 또 이를 만들어갈 수가 없는데, 제가 여러분의 손, 손을 내밀었고 여러분 또 제 손을 잡아주셔가지고 우리가 지금은 오늘 스물네 명이 출발하지만 이분들이 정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까 얘기, 우리 교수님 얘기한 것처럼 힐리의 물건을 팔기 위함이 아니라 저희 힐리를 전한 것도 이 힐리가 내 삶을 너무 많이 바꿔줬기 때문에 그 가치를 나누고 싶은데, 조금 우리가 한 템포 뒤로 힐리를 미루고 막 그 사람 얘기를 나눠 얘기를 들어주고 또 미팅을 끝나고 나서 그 사람의 노래를 듣고 오늘 얘기를 당신의 얘기를 듣고 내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당신을 위한 노래를 한 곡 만들어봤다라고 보내드린다면 그분이 힐리가 아니라 정말 우리, 우리랑 함께 하고 싶어서 힐리 사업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꿈꾸는 거는 교수님이랑 좀 비슷한 게 전 여행하면서 살고 싶거든요. 여행하는데 그냥 단순히 가서 그 장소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그게 흔적을 남기고 그 환경에 그 여행지에 대한 스토리를 또 책으로 담고 스토리로 담아서 어, 우리 삶이 다 가는 곳마다 흔적이 되고 또 정말 우리가 점점점 인원이 많아져서 저희가 어디 모여 하면 각 지역에서 버스 한 대가 출발해서 우리가 진짜 이 번개 모임을 해도 그런 걸 상상하거든요. 예. 구월 삼십일 날 호주에 모여 해도 나와. <laughs> 예, 그런 삶을 꿈꾸는데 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뭔가 힐리만 하나 가지고 있을 때 뭔가 이 퍼센트가 부족했는데 나누고 싶은데 뭔가 불쏘시개가 되는 정말 사람들한테 필요한 불쏘시개가 되는 아이템을 찾았는데 어, 뭘 가지고 우리 파트너들 사람한테 다가가는 도구를 할까가 저도 너무 고민이었는데 너무 좋은 책 쓰기를 통해서 내 주변에 어, 제가 요즘에 챗지피티를 너무 배우고 싶어서 계속 인스타를 보다가 어, 강의가 딱 크게 떠서 제가 거기를 신청하고 일부러 일정을 비워서 갔는데 밑에 깨알같이 뭐 특수회사에 광고가 포함이 됐습니다.
피디에프.
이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제가 시간을 내서 가서 어, 보람상조 강의를 제가 한 시간을 듣고 챗지피티 강의를 듣고 들으면 좀 씁쓸하더라고요. 근데 그 강의가 아, 시간을 썼지만 정말 제가 돈을 지불한 강의 아니면 내가 안 듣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어, 정말 그렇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필요한 그 챗지피티 강의를 이용해서 뭔가 실속을 차리기 위한 굉장히 강의 끝이 되게 불편했어요. 근데 지금 전국의 챗지피티 강의가 전부 보람상조입니다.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리고 있고 어, 근데 정말 저희는 힐리는 정말 힐리를 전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 사람한테 책 쓰기를 도와주는데 그분이 책을 쓰다 보면 우리의 글을 읽다 보면 정말 아까 교수님 얘기한 것처럼 정말 젖어들고 듣다 보면 그냥 이 속에 머물고 싶은 그런 정말 어, 진정한 그 사람을 위한 힐링 비즈니스를 저는 하고 싶은데 우리 교수님을 통해 너무 멋있게 전 세계로 나갈 것 같아요. 네, 정말 제가 독일에서 제품 일 차로 우리한테 줬지만 이제 제이 차로 우리 그룹의 전 세계 힐링들이 정말 넘버원 그룹에 속해서 힐링 사업을 하고 싶다 해서 오히려 독일이 역 우리 밑으로 들어올 수 있게 역, 역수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도 모델을 꿈꿔봅니다. 그래서 너무나 아낌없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정말 오늘 여러분 진짜 이런 강의를 우리 교수님이 먼저 나눠주셨기 때문에 또 우리도 아낌없이 주변 사람들한테 나눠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우리 방 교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제 저기 앉아있는 사람들 뒤쪽으로 두 겹으로 서서 단체 사진 하나 찍고, 그리고 나머지 공부를 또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자, 여기 다 모여서 일단 사진 하나 찍읍시다.
그게
음, 거기서 주자고.
아까 아 그게요? 아니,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아 요렇게 일자로 있어.
자, 저쪽으로 다 모이시죠. 아, 이자로 있어.
일자로 저자로 가라.
<laughs> 자, 우리 스님도. 어.
운동사 앞으로 저희들
멋있다.
아, 너무 오늘 수업들을 너무 잘 해주셨습니다. 아, 자, 아우, 저는 아주 행복했습니다.
교수 오늘 안 피곤하셨죠? 지금 주파수 엄청 들어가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자, 저, 어, 저쪽에 방송 소리가 우리 소리가 나는데 여기 보세요. 예쁘게 잘 나오죠? 네. 반드시 라이브를 하셔야 됩니다. 라이브를. 어, 라이브를 꼭 하셔야만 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을 찍어드리겠습니다. 현재 라이브가 나가고 있고, 어, 옆 사람 쳐다보시고, 어,
가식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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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식적으로.
자, 어, 찍어보겠습니다.
와!
원, 좋아요. 자, 이번에는, 어, 동영상으로 우리 전국의 책쓰기 그리고 세계로 책쓰기를 전파하는 전도사가 될 것을 이야기하면서, 자, 뭐라고 한번 할까요? 음, 방선생님이, 박만쌤이 한 말씀 하시면, 자, 동영상으로 찍겠습니다.
전 국민의, 잠깐만, 전 국민이 일 인 일 책, 전자책 쓰기 하면 가자 하세요.
네.
네. 자, 전 국민이 전자책 쓰기 가자!
자, 네, 한 번만 더 해요. 음. 자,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전 세계인이 책 쓰는 그날까지 가자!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어, 여러분들 반 정도 안 쓰신 분들 옆에 빨리 두 명씩 달라붙어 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도록 해주시면 되겠고, 어, 여기
쓰신, 쓰신 분들.
쓰신 분들 옆으로 얼른들 안 쓰신 분들 가서.